도하 안녕하십니까 도빈파파 패밀리 여러분. 추석 명절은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희 가족은 명절은 잘 보냈고요. 다른 게 아니고 이번 컨텐츠는 카라반 용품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다고 해가지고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용품들에 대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함께 가보시죠. 먼저 저희 도빈이네에서 사용하고 있는 공기압 체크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두 가지 타입이 있는데요. 하나는 시거책 타입이고 하나는 충전용 타입입니다. 현재 사용하고 있는 것 중에 출발 전에 체크하는 항목으로 시거책 타입으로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거책 타입으로 카라반에다 연결을 하고 타이어 공기압 체크할 부분에다가 연결을 해줍니다. 타이어에 보통 보시면 이렇게 총 max 공기압이 적혀 있습니다. 여기에서 70에서 80% 정도를 채워주시면 되겠습니다. 공기압 체크기를 가스 충전부에다가 연결을 해주고요. 고정을 하게 되면 이 상황에서 보시면 <clears throat> 현재 공기압 타이어 공기압의 측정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PSI로 현재 표시가 되고 있죠. 이 상황에서 지금 저희 타이어는 총 50 PSI니까 35 PSI 정도가 적정 공기압입니다. 그러면 35 PSI를 맞춰주게 됩니다. 35 PSI를 맞춰준 상태에서 이렇게 공기압 측정이 끝나게 되면 한 단계 더 높은 압까지 올라갔다가 멈추게 됩니다. 다음은 이제 시거잭 타입으로 충전이 끝나고 이제 카라반으로 놀러 갔을 때 현장에서 이제 공기압이 빠졌을 경우에는 이런 타입의 이제 휴대용을 사용하게 됩니다. 요거는 충전용이고요. 간단하게 가지고 다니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실제 포터블을 뽑게 되면은 바로 전원이 들어오는 상태고요. 연결을 해주고, 연결을 해준과 동시에 현재 타이어의 공기압이 표시가 됩니다. 그러면 내가 보통 표시하고 싶은 압력을 채우고 싶은 공기압을 표시해 주게 되면 하고 스타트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좀 느리지만 충전이 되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간단하게 사용하기 아주 좋습니다. 다시 닫으면 전원이 꺼지고요. 마이크로 5핀 충전기로 충전을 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 가스 레벨 체크입니다. 가스 레벨 체크는 현재 제가 사용하던 거는 마그네틱 가스 레벨 체크기인데 이게 굉장히 잘 안 맞고 해서 실질적으로 저희가 사용하는 것은 요겁니다. 도메틱 가스 레벨 체크기. 여기 앞에 보시면 90도로 확인한 다음에 푸시하게 되면은 실제 어느 쯤에 가스 잔량이 있는지 확인하게 되는 건데요. 실제적으로 눌러보면 빨간불이 들어오죠. 이렇게 되면 이쪽 부분에는 가스가 없는 거고요. 지금 현재 상태에서 불이 들어왔기 때문에 지금 이 보틀에 있는 가스 잔량은 절반 정도가 되게 돼 있습니다. 아주 간단하게 확인할 수 있고요. 대신에 가격이 좀 사악합니다. 다음은 요즘 캠핑장에서 많이들 사용하시는 제빙기입니다. 저희가 처음에 다른 회사의 제품의 제빙기를 구매했다가 제대로 동작이 되지 않아서 다시 환불을 받고 구매를 했고요. 올 한 여름 동안에 얼음 걱정 없이 사용했습니다.
전원을 연결한 상태에서 파워가 들어오게 되면 스몰과 S, 얼음 사이즈를 결정할 수 있는데요. 물이 부족하거나 아니면 얼음이 가득 차게 되면 이 아이스 풀의 게이지에 불이 들어오게 됩니다. 동작은 어려울 게 없고요. 간단하게 on off. 하지만 시작 전에 한번 클리닝을 하게 돼 있습니다. 제빙기에 저 스테인레스 스틸에 얼음이 맺히는 경우죠. 맺히게 된 이후에 이제 얼음이 생성되면 한 방울씩 떨어지게 되는, 전체량이 봉의 개수와 똑같습니다. 얼음이 생성되게 되면 다음과 같이 바닥으로 떨어지고요. 작은 사이즈와 큰 사이즈로 선택을 했을 경우 시간이 만들어지는데 아주 약간 차이가 발생됩니다. 다음 도빈이네에서 사용하고 있는 냉장고죠. 지금 도메틱 45리터짜리 냉장고입니다. 전원을 차에서도 간단하게 시거잭으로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고요. 카라반에서도 시거잭이 다 포함이 돼 있으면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전원이 들어오면 사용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셋 상태에서 설정을 해주면 이렇게 온도가 설정이 됩니다. 지금 이 도메틱 냉동고에 대해서는 영하 18도까지 세팅이 되고요. 실제적으로 사용했을 때 별 문제 없이 얼음도 얼 수 있는 정도의 충분한 성능을 발휘해 주게 됩니다. 실제 카라반에 있는 도메틱 90리터짜리 냉장고의 성능이 많이 떨어지고, 그리고 실제 사용상에서 바로바로 온도가 내려가지 않는 그런 단점이 있기 때문에 카라반에서 필수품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안에는 이렇게 케이스가 동봉이 되어 있고요. 도어는 양쪽으로 양문 형태입니다. 안쪽으로 이렇게 철망을 제거하게 되면 더 넓게 쓸 수도 있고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반찬을 주로 담고 물은 아이스를 주로 담기 때문에 이 정도. 그래서 양문형의 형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반대쪽으로도, 그래서 차량으로 차량의 이동, 그리고 카라반에서 사용할 때도 반대쪽 양쪽 상관없이 상관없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아주 편합니다. 다음은 많이들 걱정해 하시는 화장실 똥통이죠. 네, 똥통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어떻게 사용되고 있는 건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실제 변기는 카세트가 있고요. 카세트를 이렇게 빼보시면 이런 이동용 형식의 카세트로 되어 있습니다. 실제 사용하실 때 뚜껑에 보시면 이렇게 어느 정도 이 사용을 하게 되는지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이런 아쿠아 블루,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똥약입니다. 똥약. 소변과 대변을 분해를 시켜줘 가지고 물 형식으로 만들어 줍니다. 그리고 더 간편한 것은 이렇게 포타팩이라고 해가지고 한 팩으로 나눠져 있고요. 이렇게 한 팩을 이렇게 용변 분해제 안에다가 넣으면 이렇게 사용하게 되는 똑같은, 처음에 저도 이걸 이 카세트 변기를 처리하는 것 때문에 어떻게 할지 많이 망설였는데 실제 사용하다 보니까 큰 문제가 없었습니다. 실제로 화장실 가서 이거를 처리하더라도 포타팩 이 아쿠아블루의 냄새가 심하게 난, 그러니까 이 세정제 냄새가 많이 나지 뭐 이렇게 소변이나 대변의 냄새가 짙게 나거나 이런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그거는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